일본은 40도 폭염지옥, 포항 38도 불과, 태풍 씨앗 95W 북상 조짐. 8월 말이라면 이미 더위가 한풀 꺾일 시기이지만 올해는 정반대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한가운데 위치한 일본은 여전히 거대한 더위에 휩싸여 있으며 40도를 훌쩍 넘어서는 지역이 속출하고 있다. 도쿄를 비롯한 대도시에서 열섬 현상이 겹치며 체감 온도는 45도에 달하는 것도 보고되고 있다. 한국도 예외가 아니다. 포항은 38도를 찍으며 사실상 불가마 도시로 변했고 남부지방 전역이 찜통더위에 갇혀있다. 그런데 더 큰 변수는 바로 태풍의 씨앗 95W 열대요란이다. 이 시스템은 현재 태국 인근 해역에서 발생한 열대 저압부와 연결되며 북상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놀라운 점은 이 열대 저압부가 태풍으로 격상된 지 불과 18시간 만에 소멸했다는 것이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다. 마치 불씨처럼 남아있는 열대요란은 언제든 수분과 에너지를 흡수해 다시 괴물 태풍으로 변할 수 있다. 실제로 JTWC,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는 이 시스템을 조사구역으로 지정했다. 이는 아직 확실한 중심은 잡히지 않았지만 태풍으로 발전할 잠재력이 크다는 의미다. 중심이 뚜렷해지고 최대 풍속이 초속 17.2m/s를 넘는 순간 공식적으로 태풍으로 인정되게 된다. 현재 대기 상황은 불안하다. 북쪽에는 전선의 구름대가 서풍을 타고 동쪽으로 이동 중이고 남쪽 해역에는 동풍이 유입되면서 습한 난류가 한반도와 일본으로 수증기를 대량 공급하고 있다. 이 때문에 오늘 오후부터는 전국 곳곳에서 돌발성 비가 쏟아질 수 있고 남쪽 바다에서는 해수면 에너지 축적이 가속화되고 있다. 저기압의 본류는 쿠릴 열도 방향으로 빠져나가고 있지만 문제는 그 뒤에 남겨진 열대요란이다. 현재 다수의 수치 예측 모델은 이 시스템이 일본 남쪽 해역을 따라 북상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일부 시뮬레이션은 한반도 쪽으로 진로를 틀 수 있다는 시나리오까지 제시한다. 결국 변수는 시간과 바다다. 열대요란이 일본 남쪽의 고수온 해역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느냐에 따라 단순히 스쳐가는 저기압이 될지 아니면 한반도와 일본을 강타하는 초강력 태풍이 될지가 갈린다. 지금 필요한 것은 방심이 아닌 경계다. 폭염과 열대야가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재앙인 태풍이 문 앞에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다. 태풍의 진로는 직각전선 전향전선과 만나면 폭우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다. 태풍은 바다 위에서 단순히 북상만 하지 않는다. 현재 관측되는 열대요란은 북상 도중 거의 직각에 가까운 동쪽 전향을 할 가능성이 크다. 이 과정에서 만약 북쪽의 정체전선과 겹쳐진다면 폭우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다. 태풍 자체의 수증기와 전선대의 비구름이 합쳐지면 예상치 못한 물폭탄이 특정 지역에 쏟아질 수 있다는 뜻이다. 다행히도 지금으로서는 우리나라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 아래 놓여 있어 비교적 맑은 하늘을 유지하고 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고기압의 힘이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는 점이다.
여름말 초가을 사이 이동성 고기압은 하루 단위로 세력이 바뀌고 북태평양 고기압과 오세아니아에서 밀려오는 열대 난류와 충돌하면서 예측이 극도로 어려워진다. 따라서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 변하고 있으며 단 몇 시간 만에 태풍의 진로와 강도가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이유로 전문가들은 반복해서 강조한다. 최신 기상 정보를 반드시 확인해야 하며 단순한 예보 하나로는 안심할 수 없는 것이 지금 계절의 특징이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번 태풍 후보에 오를 수 있는 이름이다. 마카오가 제출한 이름으로 아기를 닮은 관상형 열대어에서 유래했다고 한다. 태풍의 이름은 아시아 태풍위원회 회원국들이 제출한 명단에서 순차적으로 사용되는데 그 자체로 각국의 문화적 배경과 상징성을 담고 있다. 원래 이 자리에 있었던 이름은 와메이였다. 그러나 과거 발생한 태풍 와메이가 큰 피해와 혼란을 남긴 뒤 명단에서 퇴출되었고 이번에 새로운 이름으로 교체된 것이다. 태풍 명칭의 교체는 단순한 행정 절차가 아니라 그만큼 위험할 수 있다는 경고의 의미도 담고 있다. 결론적으로 동아시아는 지금 폭염과 태풍이라는 이중고를 맞이하고 있다. 일본과 한국은 한쪽에서는 40도에 걱박하는 폭염을 견디고 다른 한쪽에서는 태풍 씨앗의 북상을 주시해야 한다. 지금 중요한 것은 안심이 아니다. 폭염이든 태풍이든 이미 한 번의 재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연속적인 파도처럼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현재까지 수치 예측 모델의 다수는 이 열대요란이 일본 남쪽 해역 동쪽으로 전향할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다. 그러나 일부 모델은 여전히 한반도로 접근하는 시나리오를 배제하지 않고 있다. 만약 그 길이 열리게 된다면 한국은 3단계 재난 시나리오를 마주하게 될 수 있다. 1단계 남해안 폭풍의 거대 파도. 태풍이 한반도 남해안에 근접하거나 상륙하게 되면 가장 먼저 해양재해가 발생한다. 거대한 태풍의 중심과 강풍이 맞물리면서 남해안과 제주 지역에 8m 이상의 파도가 일 가능성이 크다. 이는 항만시설 붕괴, 어선 전복, 해안 저지대 침수로 이어질 수 있으며 특히 남해안 어업과 해양산업에는 치명적이다. 2단계 국지성 집중호우 도시 침수. 태풍이 전선을 만나거나 북쪽의 한랭기단과 충돌할 경우 전례 없는 폭우가 가능하다. 1시간에 100mm 이상 퍼붓는 물폭탄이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에 쏟아진다면 하수도 시스템은 순식간에 마비됩니다. 도로가 강으로 변하고 지하철역이 잠기며 교통이 마비되는 상황이 현실화될 수 있다. 작년 서울 강남의 침수 사태가 그대로 반복될 수 있는 것이다. 3단계 농업 피해와 생활 마비. 폭염에 지쳐있는 농작물은 태풍의 강풍과 폭우를 견딜 체력이 없다. 벼와 과수는 쓰러지고 채소밭은 침수되며 농민들은 연이은 자연재해로 심각한 타격을 입는다. 전력 공급 차질, 항공편 결항, 지연까지 이어진다면 단순한 기상현상을 넘어 경제사회 전체가 흔들리는 재난이 될 수 있다.
기상재난은 연쇄적으로 온다. 무서운 점은 폭염과 태풍이 별개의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과도하게 확장해 폭염을 만들고 이 고기압이 수증기를 가둬두면서 태풍에 연료를 제공한다. 즉 불가마 같은 더위가 끝날 무렵 그 에너지가 태풍의 등장을 도와주는 연쇄적 기상재난이 일어나는 것이다. 올여름이 바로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 포항의 38도, 일본의 40도 폭염은 단순한 이선기온이 아니라 다가올 태풍의 전조일 수도 있다. 결론, 지금은 방심할 때가 아니다. 폭염은 이미 피부로 느끼고 있지만 태풍은 아직 눈앞에 보이지 않기에 위기감이 덜할 수 있다. 그러나 기상 상황은 언제든 급변한다. 오늘의 맑은 날씨가 내일의 태풍 길목이 될 수 있는 것이 동아시아 여름 기후의 현실이다. 따라서 필요한 것은 두 가지다. 첫째, 최신 기상정보 확인. 예보는 시시각각 바뀜으로 최소 하루 2번 이상 점검해야 한다. 둘째, 사전 대비. 해양 지역은 침수 대비, 도시는 배수시설 점검, 농촌은 농작물 보호 대책이 반드시 필요하다. 폭염 뒤 태풍, 이것이 올여름 한반도가 직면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다. 강릉과 속초는 최저 26도 안팎, 내륙산간은 22에서 23도로 다소 선선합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밤에는 비교적 맑은 날씨가 이어지지만 충북 북부에는 정체전선이 살짝 영향을 두며 국지적 소나기가 올 수 있습니다. 대전과 세종은 최저기온 24에서 25도로 열대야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어 다소 후텁지근한 체감이 이어지겠습니다. 호남권, 광주, 전남, 전북은 대체로 구름 많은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남서풍이 불어오면서 전남 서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한때 비구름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 광주는 25도, 전주는 24도로 낮 동안 달궈진 열기가 밤까지 식지 않으며 도심에서는 열대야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영남권, 부산, 대구, 경북, 경남. 남쪽에서 유입되는 난습류의 영향으로 부산, 울산, 포항 등 동해안 지역은 밤에도 열기가 가득하겠습니다. 특히 포항은 27도 안팎으로 열대야가 매우 강하게 나타날 전망입니다. 일부 경남 내륙 지역에는 밤사이 돌풍, 번개 동반 소나기 가능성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주도는 여전히 후텁지루한 열대야가 이어집니다. 밤 최저기온은 27에서 28도로 습도가 높아 체감은 더 불쾌할 수 있습니다. 남쪽 해상에서 수증기가 유입되며 간간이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고 바람이 강해 항공편 운항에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전망. 9월 1일 밤 한국은 전반적으로 맑고 무더운 밤이 되겠지만 북부와 동해안, 제주를 중심으로 비구름이 스쳐 지나가면서 지역적 변동성이 크겠습니다. 수도권, 영남 동해안, 제주에서는 열대야가 심하게 나타나니 건강관리와 숙면 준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9월 2일 월요일 아침 시간 제별 기상전망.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새벽에는 대체로 맑지만 북쪽 전선의 영향으로 경기 북부와 한강 이북 지역에는 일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24에서 25도, 인천은 24도 수준으로 열대야는 한풀 꺾이지만 습도가 높아 체감은 후텁지근합니다. 출근길 하늘은 비교적 맑겠지만 미세한 구름대가 빨리 지나면서 하늘빛이 자주 변할 전망입니다. 강원도 동해안은 여전히 해안 안개와 습기가 짙게 끼며 일부 지역은 가시거리가 크게 줄 수 있습니다. 속초, 강릉은 아침 25에서 26도로 열대야가 이어지고 내륙은 20에서 21도로 다소 선선합니다. 강원 영서 북부에는 새벽 사이 국지성 소나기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새벽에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충북 북부와 충남 서해안 일부에 한때 약한 비가 스칠 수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전, 세종 23에서 24도, 청주는 24도 안팎입니다. 전반적으로 흐림과 맑음이 교차하며 출근길 체감은 다소 무겁겠습니다. 호남권, 광주, 전남, 전북은 대체로 맑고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광주는 24도, 전주는 23도로 열대야는 한풀 꺾이지만 여전히 후텁지근합니다. 전남 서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새벽 한때 짧은 소나기가 지나갈 수 있습니다. 영남권, 부산, 대구, 경북, 경남은 영남 동해안에 밤새 이어진 열대야가 아침까지 남아 부산, 울산, 포항은 아침 기온이 26, 27도 안팎입니다. 포항은 체감온도가 여전히 높아 불쾌지수가 큰 도시 상황이 지속됩니다. 경북 내륙과 대구는 24에서 25도 수준이며 일부 지역은 새벽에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주도는 새벽부터 남쪽 해상에서 들어오는 수증기 많은 기류의 영향으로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기온은 27도 내외로 열대야가 심하고 습도가 90% 이상으로 올라 새벽에도 끈적한 불쾌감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항공편 운항에도 안개와 바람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전망. 9월 2일 월요일 새벽과 아침 한국은 전반적으로 맑겠지만 북부와 동해안, 제주를 중심으로 비와 안개가 변수가 되겠습니다. 수도권과 충청, 강원 일부 지역은 출근길에 짧은 소나기를 만날 수 있으니 가방 속 작은 우산이 유용합니다. 영남과 제주에서는 열대야가 여전히 강하게 이어지며 아침부터 후텁지근한 체감이 심하겠습니다.